안녕하십니까, 자취요리 방문대입니다. 오늘은 라면으로 간단하게 만들었지만 여자친구 혹은 남자친구에게 한 그릇 대접하기에 손석구가 없는 봉골레 라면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우리 스타트! 먼저 조개가 없지만 해산물 맛을 내게 해줄 멸치 칼국수 한 봉을 준비해줍니다. 마 오랜만에 두두 등장했습니다. 휙! 인자 마늘을 한국인 기준 쪼매만 준비해준 뒤에 딱 봐도 제거해야 할 것만 같은 마늘 꼭지는 다 잘라주고 싹둑 싹둑 편마늘로 이쁘장하게 썰어주시면 됩니다. 만약 나는 이 코딱지만한 마늘을 편 썰기 힘들다 하시는 분은 대충 칼 옆면으로 으깨어만 주셔도 충분합니다. 마 마음에 안 든 사람 대국박을 생각하면서 으깨어주면 금방 잘게 으깰 수 있을 겁니다. 휙! 이제 대충 구색을 맞추기 위해 이런 베이컨도 칠십 그램 정도 소량만 준비해가 잘게 썰어주시면 됩니다. 당연히 베이컨은 없으면 생략하시면 됩니다. 휙! 이제 팔팔 끓는 물에 칼국수 면과 건더기 스프를 먼저 넣고 면을 풀어주면서 정확하게 이 분 오십 초간 끓여줍니다.
보글보글.
그러고 면과 물을 분리시켜주고 물은 다 버리지 말고 쪼매만 남겨둡니다. 휙! 인자 팬에 식용유를 넉넉하게 둘러주고 곧바로 손질해둔 마늘을 한가득 넣어준 뒤에 마늘을 한번 볶아주면서 마늘 기름을 만들어줍니다.
볶아 볶아.
인자 마늘 겉면에 살짝 갈색빛이 띈다면 준비해둔 베이컨과 분말스프를 반봉에서 삼분의 이 봉 사이로 넣어줍니다. 넣은 재료의 양이 모두 다 다르니 남은 분말스프는 먹어보면서 입맛에 맞게 조금씩 추가하시면 됩니다. 인자 전체적으로 한 번 더 볶아주다가 빼둔 면사리와 물을 네다섯 푼 넣어 면이 잘 풀리도록 만들어준 뒤에 수분이 다 사라질 때까지 일, 이 분만 더 볶아주시면 됩니다.
촉촉. 볶아 볶아.
휙! 다 됐으면 그대로 빼주고 가운데 면만 보이게 건더기들은 막 양쪽으로 밀쳐줍니다. 이제 한 손에 젓가락 한 짝씩 들고 면 옆구리를 막 쑤시가 딱 두 바퀴만 옆으로 둘러주면 그럴싸한 파스타 모양으로 잡힙니다. 이제 초록한 색감을 더해줄 대파 혹은 쪽파도 살짝 뿌려주고 후추는 막 굉장히 지저분하게 흩뿌려주면 막 플레이팅 그딴 거 식은 죽 먹기입니다. 이라면 조개는 없지만 봉골레 파스타 맛을 내는 봉골레 없는 봉골레 라면이 완성됩니다. 인자 한 젓갈 찝어가 한 모으면 호로록, 이거 정말 맛있습니다. 이 정도면 여자친구 혹은 남자친구에게 파스타인 척 한 그릇 대접하기에도 막 손석구가 없을 겁니다.